안녕하세요. 저는 온양복지관 소속 안춘자입니다. 저는 돈의 관리, 돈의 위력, 돈으로 인한 행복을 느낄 수 있고 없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돈, 누구나 좋아할 것 같아요. 돈은 꼭 필요한 필수품이고 중요합니다. 돈에 울고 웃고 돈에 행복도 느끼고 불행도 느낍니다. 그러나 돈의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사람들은 돈을 가치 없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돈이 가치 없는 거는 대략 사치성이고 삼만 원만 가지고 시장 가면은 이것저것 사면은 혼자 무거워 들 수가 없, 오기도 힘듭니다. 그게 왜 가치가 없습니까? 삼만 원 주고 쌀 십 킬로그램 사면은 한 달을 먹어요. 얼마나 가치 있는 겁니까 그게? 돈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리를 잘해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돈이 들어왔다고 쓰고 싶은 거 다 쓰다 보면은 남아나질 않아요. 돈을 쓸 때는 꼭 써야 하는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것도 많고 쓸 것만 쓰다 보면은 돈이 모아집니다. 많이. 같은 식구에 같은 조건에 같이 벌어도 다 쓰고서 남아나는 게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식구에 똑같은 조건에 똑같이 벌어서 그놈을 잘 아껴 쓰고 관리 잘해서 자기 집 장만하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 쓰다 보면은 평생 자기 집 하나 갖지 못하는, 못하는 사람도 있고요. 저는 삼십 대 초반에 장사를 좀 크게 했어요. 그래서 집이 큰 돈이 항상 들달랑해서 그 돈을 지키기 위해서 망치를 머리맡에 놓고 잤습니다. 머리맡 강도가 들어오면 그거로 강도를 보내버리고 내 돈을 지키려고. 지금도 버스가 천오백 원짜리가 오면은 그거를 보내고 삼, 이삼십 분 기다렸다가 팔백 원짜리 타는 적이 있어요. 칠백 원을 벌기 위해서. 시간은 항상 넉넉하게 있으니까. 뭐 전에 티끌 모아 태산된다고 하지만 그거는 천만의 말씀이에요. 대대로 모아도 티끌이 태산은 안 돼요. 그러나 돈은 몇백 원부터 몇천 원부터 조금씩이라도 모아지면은 큰 돈이 됩니다.
저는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모으기 위해서 항상 적금을 들어요. 그렇게 되면은 돈이 잘 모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돈이 들어오면은 일부는 예금부터 해요. 그러고 남은 돈 가지고 꼭 이거 써야 하나 안 써나 항상 그걸 염두에 두고 생각하면서 돈을 씁니다. 그리고 저는 카드를 전혀 안 써요. 카드로 쓰다 보면은 돈 쓰는 감각이 없어요. 그래서 많이 쓰게 되고 현금을 갖고 쓰게 되면은 돈 쓰는 게 눈에 보여요. 보, 보, 돈이 주는 게 보이고 그러기 때문에 상당히 더 아껴져요. 그래가지고서 카드를 안 쓰는 편입니다. 제가 돈에 관한 일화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에 아무것도 없는 젊은 총각이 부잣집 영감네 가서 무릎을 꿇고 영감님 부자 되려면 어떻게 해요 하니까 영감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래 네가 일 년만 우리 집에서 머슴살이 무보수로 머, 머슴살이 하면은 내가 부자 되는 거를 일러주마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머슴이 생각하길 그래 내가 일 년만 살고 나면 나도 부자 돼서 잘 살 수 있겠지 하고서 그 집에서 일 년을 머슴을 살았답니다. 그러고서 일 년 살고 나서 영감님 이제 부자 되는 것 좀 일러주세요 하니까 그래, 영감님이 그래 날 따라오너라 하고 산으로 올라가더랍니다. 그래서 이 총각이 부지런히 산에 올라갔답니다. 그랬는데 다 올라가서 비탈진 데서 영감님이 이 사람을 냅대 밀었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비탈에 나무 하나를 붙잡고 아등바등 매달려 갖고 살려달라고 사-, 영감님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하고 사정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영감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 돈을 보면 그렇게 해라. 그게 부자 되는 비결이라 그랬답니다. 그러고서 영감이 이제 그 사람을 살려주고 내려와서 이 사람은 생활하면서 돈만 들어오면은 그때 이 영감님 말씀을 명언 삼아서 그때를 생각하면서 항상 돈을 그렇게 붙잡고 움켜쥐고서 아등바등하며 살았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나중에는 부자가 돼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누리면서 잘 살았다고 합니다. 누구나 다 돈 싫어하진 않을 거로 봐요. 그래도 뭐 말이는 돈이 전부는 아니라고 해도 돈으로 인해서 누릴 수 있는 게 많다고 봐요. 그리고 돈의 위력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돈이 많고 없고 따라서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달라요. 태, 대하는 태도도 다릅니다. 사람들이 있는 사람이 돈 잘 쓰면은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없는 사람이 잘 쓰면은 저 사람은 아무것도 없으면서 괜히 허세만 부린다고 비난하지요.
돈을 잘 쓸 때는 주변에 사람들도 많고 돈을 못 쓰면 주변에 사람들도 많이 떠난다고 합니다. 뭔가 하려고 노력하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거 돈을 듬뿍 쥐고 써가면서 하면 일이 쉽게 잘 됩니다. 삼십 대 후반에 저는 머리맡에 망치를 치우고 십만 원짜리 봉투를 따로 몇 개 두고 잤어요. 강도 들으면 주려고. 왜냐하면은 그때는 자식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때만 쫓고 나면은 나중에 자식들 갖다 해코지 할까 봐 돈으로 해결하려고 돈을 그렇게 머리맡에 두고 자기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야 내가 밥 여러 사람 있는 데서라도 내가 밥 살게 가자 하면은 더 좋아해도 누구 하나하고 만나서 야 나 배고프니까 뭐 좀 사 밥 좀 사자 하고 하면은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이 사람 돈 쓰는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 같고 쓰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래도 그렇지 못한 걸 살아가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유전무죄, 무지, 무전유죄, 그게 맞는 말 같아요. 동기간이나 친척이나 지인들도 돈을 쓰면서 같이 다니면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도 돈 안 쓰고 무조건 너무 다니는데 따로만 다니면은 그런 사람은 따돌림 당하는 것 같습니다. 나부터도 누구 다리 딛고 친구고 아는 사람들 딛고 다니면 내가 비용이고 뭐고 다 쓰고 어, 내가 다 돈 쓰고 할 사람이라면 피하고 싶은 생각이 들, 듭니다. 근데 돈이라는 상대가 쓰는 만큼은 자기도 같이 쓰고 해야 같이 어울릴 수가 있어요. 모든 불법이든 범죄든 돈 때문에 많이 일어나요. 다 돈과 연결이 돼 있어요. 어찌 보면 돈이 유물, 요물인 것 같아요. 돈이 요물이라기보다 돈 때문에 사람들이 요물로 변하죠. 그게 다 바로 돈의 위력이잖아요. 돈의 나쁜 일인 줄 알면서도 돈 때문에 서슴없이 나쁜 일들을 사람들이 많이 저질러요. 지나친 욕심 때문에. 불법이든 범죄든 저지르고도 죄책도 뭐 돈만 들으면은 별 죄책감도 없이 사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제가 삼십 년 전에 서울에 살았었는데 시, 부모님들은 시골에 살았어요. 근데 시-, 부모님들이 서울로 병원에 다니셨어요. 그러면은 전화 오면은 내가 서울역 나가서 부모님 모시고 병원 들렸다가 점심 대접하고 기차역전에서 시골 가는 표를 사서 이렇게 태워 보냈어요. 근데 지가 그거 하는 걸 부모님들이 되게 감, 고마워하셨고, 저, 그런데 병원비는 얼마가 나왔던 시부모님들이 다 써요. 내가 그런 것까지 쓸 필요 없다 하면서 병원비는 다 시부모님들이 썼어요. 저는 그게 되게 감사했어요. 만일에 내가 병원비까지 다 일절 쓰게 되면은 내가 진짜 돈이 없고 저기 하면은 거짓말 시키고 몸이 아파서라도 못 나갔을, 안 나갈 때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시부모님이 돈 그렇게 쓰고 나는 그냥 사소한 것만 쓰니까 나는 그게 감사하게 따라다녔죠. 그런 것도 따지면 다 돈의 위력이에요. 그냥 자손들하고 그래도 어? 같이 어디 다니면서 내가 쓰고 애들 뭐 사주고 하면은 즐겁게 지낼 수가 있는데, 자식들이 돈 쓰고 하면 할 때, 야, 너들 그만 쓰고 나 돈 좀 줘라. 나 뭣도 뭐 하고 뭣도 해야 하는데 돈 없어 못하고 있다. 야, 그만 쓰고 돈 좀 나 좀 줘라 하면서 따라다니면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그러고 이제 행복에서 마-, 행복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내가 아들한테 그랬어요. 야, 엄마는 만 원만 있으면 되게 행복하다. 그랬더니, 아니, 돈 만 원 갖고 맛있는 거 한 끼도 못 먹는데 만 원 갖고 뭐래요. 그래요. 그런데 실상 만 원 들고 시장 가면은, 시골장 가면은 사, 저기 좋아하는 꽃 실컷 구경하고 삼천 원만 주면 꽃 하나 살 수가 있어요. 화분 하나. 조그만 거라도. 그러고 시장 가면 먹을 것이 많기 때문에 삼천 원만 주면은 또 배불리 뭐, 뭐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남어. 그러면 그거 가지고 뭐 생선이라도 사가지고 집에 와서 저녁 맛있게 끓여 먹으면 그게 행복이지 뭡니까? 내가 아들한테도 그랬더니 아들이 웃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이 많다고 꼭 행복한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뭔가 꼭 사고 싶을 때 내가 이건 진짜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사 하는 사람과, 아니 난 사, 뭐 이거 사고 싶긴 조금 해도 돈 있어도 난 돈 아까워서 안 사 하는 사람은, 없어서 못 사는 사람과 있어도 안 사는 사람 마음은 천지 차이예요. 누구나 다 돈 뭐 별거 아니라고 해도 그 속 밑바닥에는 그렇진 않을 거로 봐요. 나이 들어서도 그렇고 없는 것보다 많이 있어야 내가 누릴 것이 많더라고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 노후에도 돈이 좀 있어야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제 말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즐겁게 지내시고 행복하십시오.